편집 다 윤세은주로 넣으신 거 맞잖아요.
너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아낄 것을.
언니가 범인인 거 다 알아요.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냉장고 맨 밑칸에요. 살림을 차리셨더라고요. 음식을 또 넣으시는 거예요. 해주세요.
언니랑 자연이랑 좀 같이 붙어 다녔던 시기였어요. 스테이씨 비하인드에도 조금 그런 케미가 나와가지고.
뭐야?
어떻게 저렇게 둘이 잘 맞지? 엄청 웃고 막 난리가 나 막.
뭔데요?
뭔데? 이거 약간 멤버들 5명 안 다들 관심 좀. 이건 약간 영상팀의 잘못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왠지 아세요? 이거 편집 다 윤세은주로 넣으신 거 맞잖아요. 아, 통쾌해. 다 풀렸어. 그래도 우리 시은 언니는 천사예요. 핸드폰 케이스를 무려 3개나 선물해준 거예요. 얼마나 감동이었게요? 근데 기억하시죠?
응.
손잡이잖아요?
네.
근데 그 스트랩이 오른손잡이용인 거예요. 그냥 껴야겠다 이러고 왼손으로 막 쓰다가 끊어진 거예요.
아, 이거는
<laughs> 트로피를 들고 언니가 찍고 있더라고요.
올라왔어요. 아, 뭔지 알아.
<laughs> 옷이 항상 개져서 한두 개씩 이렇게 안 가져가는 게 있어요. 자기 서랍에는 다 있대요, 예은이가. 이건 도대체 누구 걸까? 해서 마지막에 예은이가 또 확인하면 어? 제 거예요. 해요. 사랑해! 사랑해!